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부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시죠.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입니다. 어떤 부자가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죠. 그래서 그는 속으로 기뻐하면서 내 소출들을 이렇게 많이 거두었는데 쌓아둘 곳이 없네. 어떻게 할까 하면서 행복한 고민에 빠집니다. 야, 이런 고민 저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자는 혼자 말하죠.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 곡간을 헐고 이제 더 크게 곡간을 짓자. 그리고 내 곡식과 그 많은 물건들을 다 거기에다가 쌓아두어야 되겠다. 그리고 내 영혼에게 이렇게 말해야 되겠다. 영혼아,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이제 너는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예수님의 이 비유를 현대판으로 바꾸면 뭐 이런 이야기쯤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사람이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됐습니다. 하루아침에 수십억을 그야말로 일확천금을 벌었습니다. 일하던 직장 바로 사표 내죠. 수십억이 넘는 큰 집을 사고 고급 자동차를 사고 외국의 멋진 휴양지로 여행을 떠나는 그러한 광고. 실제로 캐나다에서는 로또 복권 광고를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마 사람들은 그 광고를 보면서 야, 나도 저러면 어떻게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복권을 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 이 사람이 그렇게 말하겠죠. 자신, 자기 자신에게 야, 이제 내가 죽을 때까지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있으니 이제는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사실 그렇지 못한 저로서는 부자가 되면 나름 행복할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마다 이러한 꿈을 꾸고 복권을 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저 옛날에 유행했던 말처럼 부자 되세요 이런 거 장려하고 칭찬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러한 생각과 사고방식을 교정하고 바로잡는 차원에서 진짜 부자, 진정한 부자가 되라고 오늘 본문에서 일러주시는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를 통해서 이 부자가 어리석다 말하고 어, 이 부자가 놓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부자가 가진 사고방식, 이 부자의 삶의 태도에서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가 교정되어져야 되고 바로 잡아야 될 부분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려, 들려주신 발단이 있죠. 십오 절 보면은 너희는 조심하여 온갖 탐욕을 멀리하라. 재산이 차고 넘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 있지 않다. 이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결론적으로 부자에게 그가 어리석다고 어, 그에게 있는 아쉬운 점, 그의 사고방식에서 그가 지금 놓치고 있는 점을 짚어주시죠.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너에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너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해서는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다. 이 부자를, 부자가 가진 생각, 이 부자의 사고방식을 예수님께서는 어리석다라고 단정하시죠. 무엇이 어리석은 겁니까? 왜 어리석은 것입니까? 사실 이 예수님의 비유만 보면 부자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한 그 대가로 수확, 많은 수확을 얻었죠. 그 수확을 위해서 치밀하게 계획도 세웠고 또 준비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대한 대로 성공도 얻었지요. 세상이 볼 때 이 사람은 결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롭고 또, 어, 참, 에, 현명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그야말로, 어, 자수성가한, 에, 그리고, 어, 또, 어, 이렇게 성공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이 부자를 어리석다라고 말할 때에는 특별히 성경에서 어리석다라는 표현은 영적인 분별력이 없다라는 의미로 자주 쓰입니다. 이 부자는 세상이 볼 때 지혜로운 사람이었는지는 모르나 예수님이 보실 때는 한 가지 영적인 분별력을 놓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부자는 모든 것을 자기 중심으로 생각을 했죠. 재산을 자기 것으로 생각했고 생명도 미래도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생명은 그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미래를 그가 장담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그가 쌓아둔 그 모든 것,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도 생명이 있을 동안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재물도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부자는 몰랐던 것이죠. 아니, 알면서도 외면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자기 힘으로, 자기가 쌓은 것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 경험으로, 자기 생각대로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르죠.
자기를 위해서는 이 부자는 재물을 많이 쌓아두면서도 정작 하나님께 대해서는 쌓아둔 것이 없었습니다. 부요하지 못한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부자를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께서 삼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서 자선을 베풀어라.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낡아지지 않는 주머니를 만들고 하늘에다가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도둑이나 좀의 피해가 없다. 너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이 재물은 버는 것도 사실 어렵지만 잘 쓰는 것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재물을 어디에 쓰는지를 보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지요. 자기를 위해서 쓰면 마음이 자기에게 있는 것이죠. 자선을 베푼다는 것은 마음이 이웃에게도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재물을 쓴다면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겠죠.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며 말씀과 기도, 사랑 실천에 힘쓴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영적 분별력을, 분별력을 잃어버린, 아니 소유하지 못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이웃을 향하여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실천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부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